쌍둥이 역설의 모순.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일수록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이 이 특수상대성 이론의 효과 중 하나인데, 이런 빠르게 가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을 이 역설적으로 이 쌍둥이라는 어떤 쌍둥이 형제를 우주선을 태워서 형이 우주선을 타고 갔다 오면은, 갔다 왔을 때 형의 나이와 동생의 나이가 누가 더 나이를 먹느냐 아니면 나이가 같으냐 이런 어떤 것을 가지고 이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이 문제가 있다 것을 이렇게 이런 쌍둥이 역설을 가지고 이 반박한 경우인데, 이 문제를 결국에는 이제 이 특수상대성 이론으로 해결 못하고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이제 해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쌍둥이 역설을 극복하게 되는 거죠. 즉, 이 극복이라는 거는 결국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이 맞다는 것을 이제 맞다고 이렇게 맞다는 결과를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근데 이 쌍둥이 역설을 과연 극복했는지, 즉 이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 쌍둥이 역설을 극복하는 과정을 제가 인용하고 과연 이 논리적으로 극복했는지를 확인하고, 그래서 이 논리적인지 아닌지, 그래서 극복이 됐으면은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걸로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극복이 된 걸로 보는데, 만약에 이 극복이 안 됐다면 여전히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느리게 간다고 이 쌍둥이 역설에 의해서 이 모순이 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즉, 이 쌍둥이 역설이란 결국 특수상대성 이론의 효과 중 하나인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을 반박하는 어떤 것인데, 처음에는 이거 굉장히 오랫동안 이 쌍둥이 역설 때문에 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힘들어하다가 결국엔 이 반박하는 논리를 만들게 됩니다. 즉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이 문제를 반박하게 되는데, 자, 그 반박을 제가 한번 검토해보고 과연 논리적인지 반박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으면 모르겠지만 이상이 있다면 결국에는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은 잘못됐다는 거죠. 결국에는 특수상대성 이론의 효과 중 하나가 잘못됐고 이거는 결국 특수상대성 이론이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거죠. 그럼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 주장의 글을 인용하겠습니다. 두 개를 인용하고 각 주장을 이제 오류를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두 개의 주장이 사실은 같은 내용이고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대로 제가 인용한 글입니다. 이거는 쌍둥이 역설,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움직이는 기준의 시간은 정지하여 있는 기준의 고유 시간보다 천천히 가는 시간 지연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움직이는 기준의 관찰자가 측정한 물체의 길이는 고유 길이보다 짧아지는 길이 수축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이 현상들에 대한 문제 제기로 시작된 것이 쌍둥이 역설이다. 자, 이 말씀드린 대로 특수상대성 이론이 만약에 이 쌍둥이 역설을 해결을 못하면 시간뿐만 아니고 뭐 길이 수축이 되는 것에 관한 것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예시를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이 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상대성 이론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 이제 쌍둥이 역설을 극복하는 과정을 적은 겁니다. 저는 그걸 인용했고, 자, 예시에 보면은 20살인 쌍둥이 형제가 있는데 형이 강속의 80%의 속도로 지구에서 출발하여 지구에서 4광년 떨어진 별로 우주여행을 떠나고 동생은 지구에 머물러 있다고 가정하자. 이 경우 왕복 여행은 지구 시간 기준으로 10년이 걸린다. 자, 10년이 걸리죠. 왜냐하면 강속이 80%고 4광년 떨어졌으니까 결국엔 10년이 걸리는 거죠. 자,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라 지구에서 관측했을 때 우주 비행선 안의 시간은 지연되어 지구에서보다 천천히 흐르기 때문에 6년만 지난 것으로 관측이 된다. 자, 지구에서 관측했을 때 우주선 비행기는 시간 지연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구에서보다 천천히 시간이 간다는 거죠. 즉 6년이 흐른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구에 형이 되돌아왔을 때 지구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보았을 때 동생은 10살을, 형은 6살을 먹게 된다는 거죠. 갈 때 거리는 10년 거리니까 왕복 10년 거리니까 동생의 입장에서는 10년이 걸리고 형은 이 우주선이 움직이기 때문에 시간 지연 현상이 나타나고 이 지연 현상이 갈 때 3년, 올 때 3년에서 6년, 6살을 먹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clears throat> 여기가 문제입니다. 이제 쌍둥이 역설이라는 게 우주여행을 떠난 형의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자, 형의 입장에서 보면은 반대의 상황이 나타나게 된다. 형의 속력은 강속의 80%이므로 길이 수축이 일어나 4광년이 아닌 2.4광년의 거리만을 이동하게 되고, 따라서 형은 이동하고 있는 자신의 기준에서 10년이 아닌 6년만 여행하면 왕복이 가능하게 된다. 그렇죠? 2.4광년의 거리고 강속의 80%니까 그래서 왕복 6년이죠. 갈 때 3년, 올 때 3년. 그리고 형의 기준에서 동생은 강속의 80%로 자신에게서 멀어지므로, 자, 형의 입장에서 보면 동생이 80% 멀어지죠. 시간 지연 현상이 일어나 동생의 시간이 천천히 흐르게 된다. 아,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4광년이 아니 2.5 4광년이라는 거는 거리 단축, 거리 수축이죠. 길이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이거 뭐 이 말을 제가 일일이 길이 수축이니 뭐 시간이 뭐 단축이니 이런 말 사용하고 싶지 않고 또 말씀드리고 싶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틀렸기 때문에. 그리고 따지고 싶지도 않고 그냥 이거 그냥 쭉 읽어 내려가고 싶어요. 그냥 쭉 읽어 내려가서, 자, 형의 시계가 6년이 가는 동안 3.6년 지나지 않는 것이다. 자, 이렇게 가서 뭐 대략 읽고 아니면 막 읽어보시든지 하세요. 그래서 정리하면 동생의 기준에서 아니면 뭐 읽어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든지. 근데 결론은 뭐냐? 자, 이 복잡하게 생각하는 결론은 이 나중에 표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근데 왜 이걸 읽고 이해할 필요가 없느냐? 틀린 걸. 아니, 틀린 것을 이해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정리하면 동생의 기준에서는 동생은 10살, 형은 6살 먹는 것으로 관측되고, 형은 6살, 형은 자신이 6살, 동생은 3.6살 더 먹는다 주장하게, 양쪽의 주장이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모두 정당하기 때문에 이것을 쌍둥이 역설, 이것이 쌍둥이 역설입니다. 뭐 쌍둥이 역설에 대한 어떤 정리고요. 자, 이걸 어떻게 이제 극복하겠느냐. 자, 이 역설은 실제로 두 사람이 다시 지구에서 만났기 때문이죠. 지구에서 다시 만나기 위해서 여행을 떠난 형은 속도를 변화시켜야 하기 때문이다. 항상 강속의 80%로 등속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clears throat> 특수상대성 이론인데, 강속 속도를 변화하려면 일반 상대성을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가속하는 관성계에서는 중력장을 통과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는 휘어진 공간을 여행하는 것으로 중력장을 지나는 동안 시간은 천천히 간다. 즉 형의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이다. 따라서 이에 따라 계산을 하게 되면 동생의 계산이 맞게 된다. 여기서는 동생이 10살, 형이 6살 먹는 것이 옳은 계산이 된다는 것이다.
구름이 천천히 가속하는 것이 아닌 계속해서 강속의 80%로 등속 운동하는 순간적인 가속만을 아주 짧게 시간 동안 사용하면 형의 계산이 어려울 수 있다고 계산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시간 짧 한번 읽어보세요. <laughs> 예. 자, 이 결론은 형의 계산 특수상대성 이론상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나 가속하는 게 있어의 계산이 일반 상대성 이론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오류인 것이다. 결국 이 역설은 가속한다는 가정이 없을 때 역설인 것이다. 일반 상대성 이론을 가정하면 해결이 되는 역설이다. 자, 결론은 일반 상대성으로 해결이 된다는 거죠. 예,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한번 또 요거 인용은 쌍둥이 역설 네이버 지식백과에 보면은 두산백과에 있습니다. 마찬가지 두 번째 제가 시간의 상대성을 이용한 설명하는 쌍둥이 역설이 있고 또 내용 같습니다. 뭐 거리나 시간이 거리만 차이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는데, 자, 이 결론 또 한번 볼게요. 말도 똑같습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재밌게 표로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자, 보면은 뭐 이렇게 관측자가 있고 이런 식으로 표가 있는데 표가 밑에 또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또 밑에 설명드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네이버 지식백과 쌍둥이 역설에 상대성을 이해하자 물리산책이 있습니다. 요거 그대로 인용한 겁니다. 자, 이상 인용한 글이다. 이 글의 주장에 따르면 결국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느리게 가고 정지한 사람보다 나이를 더 천천히 먹는다고 한다. 그런가 한번 볼까요? 과연 그런가? 자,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주장 정리하면 지구의 시계는 별로 가는데 걸리는 시간 5년. 자, 속도를 바꾸는 동안의 시간은 무시되고 돌아오는데 걸리는 5년. 그래서 총 10년이고, 자, 로켓의 시계는 가는데 3년, 오는데 3년, 속도 바꾸는 시간은 무시되고, 자, 6년입니다. 아까 전에 첫 번째 경우가, 자, 지구에 있는 나이는 10년, 로켓의 나이는 6년 이렇게 먹는다고 했죠. 즉 동생의 나이는 10살 먹고 형은 6살 먹는다는 거죠. 자, 이게 우주여행을 하는 쌍둥이 형이 입장에서 어떻게 되느냐. 자, 별로 가는데 1.8년, 로켓의 시간은 3년이라는 거죠. 지구의 시간은 1.8년이고. 자, 아까 전에 그 계산에서 보면은 1.6 각각 로켓의 시간 6년은 같은데 지구의 시간이 이렇게 이 3.6년, 왕복 3.6년이라는 시간을 합하면은 이 6년과 이 3.6년이라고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속도를 바꾸는 동안에 이 시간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왜? 형은 로켓을 타고 이제 속도를 바꿔서 돌아와야 되니까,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요. 사실 또 처음에 또 이 가속해서 가야 되고, 다시 감속, 그 다음에 또 가속, 다시 또 감속, 뭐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그래서 속도를 바꾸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도합 6.4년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야만이 지구에 있는 시계와 우주선에 있는 시계를 맞춰가 결국에는 형은, 로켓에 있는 형은 6살, 지구에서 봤을 때도 6살 먹고 로켓에 있는 형의 입장에서 6살이고, 지구에 있는 동생은 지구에 있을 때도 10살이지만 로켓에서 봤을 때도 10살, 이렇게 해서 결국 맞게 만드는 거죠. 결국 이 나이를, 이 그 기간을, 시간을 바꿔가지고 자, 10년, 6년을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이 표의 핵심은 뭐냐? 가는데, 별로 가는데 가면서 그렇게 이게 움직이는 거죠. 로켓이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이 핵심이죠. 그러면 만약에 이 계산이 맞다고 치고, 뭐 우리가 위에 아까 말씀드린 데 위에 거 복잡하게 이해하실 필요 없고 그냥 아 그래 맞다고 칩시다. 그러면 자, 별로 이 움직이는 이 로켓이 움직이는 시간을 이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가니까 이 움직이는 거리를 한번 길게 해보자는 거죠. 그렇게 해서 길게 해서 이 로켓이 타고 있는 형이 결국에는 더 나이를 천천히 먹는지를 확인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계산이 맞다면 그러면 형의 진짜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고 이 나름대로 이 주장이 논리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 파트만큼은, 요거만큼은. 근데 이 주장이 논리적인지 아닌지 제가 간단하게 확인해 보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거리를 두 배로 하겠다는 겁니다. 어떤 거리? 로켓이 움직인 거리를. 자, 로켓이 움직인 거리를 두 배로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구에 별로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당연히 곱하기 2로 되겠죠. 10년, 6년, 3.6년, 6년 이렇게 되겠죠. 자, 돌아오는 대로 마찬가지죠. 10년, 6년, 3.6년, 6년. 근데 자, 이 세 개는 다 무시지만 로켓이 이 속도를 바꾼 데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2 할 필요 없죠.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바꾸죠. 거리가 두 배로 된다 해서 속도를 바꾸는 시간이 두 배로 걸릴 이유는 하나도 없죠. 똑같은 시간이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자, 지구의 쌍둥이 동생은 20살 먹고 이 로켓 형은 12살 먹죠. 지구에 있는 동생의 입장에서 그렇고. 근데 형의 입장에서 보면은 형은 12살을 먹고 동생은 13.66년을 먹죠. 이게 안 맞죠. 이거하고 이미 시간이 안 맞죠. 시간이 안 맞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예를 들면 거리를 이제 20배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2배에서 곱하기 10 하면 되겠죠? 그러면 걸리는 시간 100년, 60년, 36년, 60년 이렇게 되죠. 자, 돌아올 때도 100년, 60년, 36년, 6년 이렇게 되죠. 근데 거리를 뭐 20배 해도 속도를 바꾸는 거는 한 번만 바꾸면 되죠. 예. 그러니까 이걸 곱하기 20 할 필요가 없죠. 곱하기 1이죠. 매나 똑같죠. 자, 이렇게 해서 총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200년, 120년, 78.4년, 120년 이렇게 되죠. 어떻게 될까요? 황당하게 되죠. 자, 뭐 마찬가지로 두 번째 주장도 제가 이 표를 정리된 거를, 이 표 제가 정리한 거 아닙니다. 물론 첫 번째 표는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제가 나머지 요 부분을 제가 임의로 넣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왜 넣어야, 이렇게 넣어야만 10년이 되기 때문에 넣은 거고, 이 표 여기 있는 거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요 그대로 25, 15, 25, 15죠. 자, 보시면은 25, 15, 25, 15입니다. 자, 두 번째 주장을 정리하면 내가 정리한 거 아닙니다. 자, 갈 때 뭐 12.5년 뭐 이렇게 되죠. 자, 이 그대로 거리를 두 배로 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별로 가는데 곱하기 2 하면 되죠. 12.5년 곱하기 25년, 7.5년, 15년, 4.5년, 9년, 7.5년, 15년 이렇게 되죠. 자, 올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곱하면 되고. 그 다음에 속도를 바꾸는데 거리가 두 배라고 속도를 뭐 곱하기 1 할 필요는 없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총 시간 50년, 30년, 34년, 30년. 안 맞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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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맞아야 되는데, 요거, 요거가 안 맞잖아요. 요거, 요거는 맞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20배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곱하기 10 하면 되겠죠, 여기서. 250, 150, 90, 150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 250, 90 이렇게 되고. 근데 거리가 20배라도 속도를 바꾼 시간은 똑같죠. 16년이죠. 자, 합하면 어떻게 500년, 300년, 190년, 300 이렇게 되죠.
자, 이거 어떨까요, 결론이? 자, 이 주장에 따르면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천천히 가고 따라서 형이 더 나이를 덜 먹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죠. 예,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형이 더 적게 먹는다는 거죠, 이 형이. 자, 그런데 이 두 주장을 표로 정리하고 시간을 다르게 하니 다른 결과가 나온다. 자, 시간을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움직이는 물체가 시간이 느리게 가니까 시간을 더 늘리면 당연히 움직이는 형이 나이를 덜 먹어야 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근데 이 두 주장을 표로 정리하고 시간을 다르게 하니 다른 결과가 나왔다. 어떻게 나옵니까? 지구 시간과 로켓 시간이 맞지 않. 첫 번째, 이 시간과 이 시간이 맞잖아요. 맞지 않죠? 이게 뭔가 잘못됐다는 거죠. 두 번째, 거리의 변화에 따라 시간 차이가 나지 않는다. <clears throat> 이게 거리를 많이 했는데도 보시면은 50년, 30년 이렇게 시간 차이 나는데, 뭐 이건 맞지도 않겠지만 34년, 30년 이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죠. 예. 그 다음에 심지어 우주여행을 한 형이 나이가 더 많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는 동생이 나이가 많죠. 여기 형의 입장에서는 동생이 나이가 형이 더 많죠. 여행을 했는 형이 196년과 300년이니까, 그죠? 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움직이는 물체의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는 이 논리적인 해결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자, 이거 사실 이런 거 제가 이는 상대성 이론을 주장하는 이런 이들이 아주 일반적인 오류입니다. 제가 이건 뭐 계속 하나씩 이렇게 예시를 들겠지만, 상대성 이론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이렇게 어거지로 자기 그 맞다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 논리 안에도 이미 논리가 맞지 않죠. 자기들 논리 안에서 논리가 맞지 않죠. 이건 왜 그러냐. 아인슈타인의 명성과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니 이 이론이 맞는 특별한 경우를 제시하게 되는데 이 경우도 그중 하나다. 굉장히 많은 이 대부분이 다 왜 틀린 거를 맞다고 막 하려고 하니 당연히 모든 것이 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런 예도 들고 설명도 하나씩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